안녕하세요. 네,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자, 오늘은 한자 뼈 앙상할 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뼈 앙상할 알은 상형이기 때문에 뭘 보고 만들었나 그걸 알아봐야 되겠죠? 네, 주로 죽을 사로 많이 알고 있죠? 이 이제 뼈가 죽으면 해골 모양이네요. 뼈만 이렇게 남는다. 근데 이것은 이제 갑골에는 또 이렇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것이 다른 한자에는 이렇게도 나와요. 그리고 또 이렇게도 나와요. 이렇게. 자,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이 뼈 앙상할 알이에요. 자, 그런데 실제 죽을 사에 이렇게 변화할 피, 이게 변화할 피죠? 생해서 이제 사까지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죽으면 다시 이제 변화가 또 오는 거예요. 살았을 때의 생했을 때의 생기가 흩어지면은 변화를 오는 거죠. 그리고 뼈만 이렇게 이제 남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변에 이제 살이 점점 줄어드는 거죠. 뼈만 앙상하게 이제 남게 되는 거예요. 자, 요거는 이제 요것도 뼈 앙상할 알이라고 그랬죠? 자, 뼈 앙상할 알에 이제 오른손이 들어갔죠?
네.
그럼 이제 오른손으로 요 살을 발라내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으로 무엇을 살을 후빈다. 뼈에 붙어있는 살을 후벼낸다. 그래서 이것이 후빌찬이거든요. 근데 뼈를 후벼가지고 또 여기 쌀미가 들어갔죠? 그러면 쌀을 이제 껍질을 깐다든가 이렇게 해서 이제 깨끗하게 우리가 먹기 좋게 하는 것을 이제 이것을 정미찬이라고 그래요. 정미찬. 또 깨끗하게 도정을 한다. 깨끗할 찬, 빛도 나겠죠? 빛날 찬. 그리고 우리가 또 막 어떤 이제 염주라든가 이런 안에다가 반야심경 이런 거를 이제 안에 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 안에를 정확하게 들여다볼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후벼 파는 거예요. 후벼 파서 안에까지 투명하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안까지 전부 들여다볼 수 있는 거, 불화를 넣으면은 이번에는 뭐가 되겠어요? 빛날찬이 되겠죠. 빛나다.
겉과 안이 다 이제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빛나게 된다. 빛날 산이 되는 거예요. 혹시 이름에 이런 이름 이제 가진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학문에 있어서도 굉장히 그 밝히는 그런 거를 좋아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요 이름이 뼈 앙상할 알이에요. 그러면은 또 요것도 뼈 앙상할 알인데, 요거는 어떤 글자에 들어가냐면 여기 해줘야 되겠죠? 요거는 계곡이 있어요. 계곡. 부수 앞에서 배웠죠? 요것이 계곡호. 계곡은 이렇게 산이 먼 산이 있고 이렇게 가까운 산이 있고 여기에 이제 연못까지 있는 거, 예, 이런 것을 계곡이라고 했죠? 그런데 요 계곡 안에 있는 그 어떤 광물이라든가 그 산에 나오는 모든 것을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속안까지. 어떤 것이 이제 담겨 있는가를 이제 속 안까지 눈으로 우리가 훤히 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슬기예예요. 슬기예. 자, 요게 뭐라고요? 뼈 앙상할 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지력이 있다 그래요. 이거는 지혜지잖아요. 지혜지. 그래서 예지력이 있다. 또 어떤 슬기로운 사람, 이런 사람을 예인이라고 해요. 예인. 자, 그래서 요 뼈 앙상할 알이 어떻게 변천해서 쓰는가. 이름에 요 슬기로운 예자 쓰기도 하죠. 그러면 이 친구는 어떤 계곡 속 안에 있는 어떤 잠재되어 있는 것까지도 훤히 이제 알 수 있는 그런 지혜 능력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뼈 앙상할 아래 이제 변형된 것까지 이렇게 우리가 알아봤는데요. 자, 뼈를 이제 이렇게 벌리려면은 뼈와 이제 살이 있겠죠? 그러면 이걸 벌리려면은 뭐가 필요하겠어요? 칼이 필요하겠죠? 네, 이건 칼도니까. 그래서 칼로 요 뼈와 뼈 사이 아니면은 살과 뼈 사이를 벌린다. 그래서 벌릴 열이에요. 벌릴 열. 그래서 우리가 2열 하면은 요 두 줄로 벌려서 해야 되겠죠? 3열 하면은 세 줄로 벌려서 해야 돼요. 요 뒤로 이렇게 벌려 쓰는 거예요. 그런데 요 뼈를 칼로 이렇게 벌리는데 그 고대에는 고산 지역에 산다든가 그러면은 매장 문화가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뼈를 이제 추리고 또 이제 살덩이는 새의 먹이라든가 이제 짐승들의 먹이로 던져줬어요. 그런 걸 이제 조장제도라고 해요. 그래서 사는 동안 만물을 이용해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죠. 내 몸이 이제 죽으면서 다시 환원해 준다는 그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몸과 뼈를 이제 모두 자연에게 이제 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뼈는 이제 잘 물어가지 않으니까 뼈는 이제 빨리 태워가지고 불에 태워가지고 재로 다시 산에 이제 뿌려주는 거죠. 예. 자, 그래서 내 몸을 다 바친다. 그런데 이것을 이렇게 나누고 태우고 하는 동안 살아있는 이제 후손들이 볼 때는 참으로 <laughs> 안타까운 일이죠. 예, 그래서 이것이 맵다, 어렵다라는 뜻이에요. 세찰열, 매울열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나라에 공을 세우시는 분들은 열사라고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윤봉길 열사 이러죠. 그리고 유관순 열사. 예. 한 집안에 시집을 와서 낭군이 먼저 갔어도 그 집안을 위해서 헌신하는 경우 그 열녀라고 그래요. 그래서 열녀문을 이렇게 세워줬죠. 정말 고초가 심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세찰열, 매울열이에요. 다음에 뼈를 벌리듯이 이번에는 뭐를 벌렸을까요? 네, 이번에는 옷을 벌렸어요. 자, 옷을 이렇게 벌리면 옷이 찢어지겠죠? 네, 그래서 이것은 찢어질 열이에요. 균열한다. 그럴 때는 이제 이게 터지거나 벌어지는 거죠. 옷을 벌리는 거예요. 벌릴 열이 있으니까 여기 벌릴 열. 그래서 요 찢어질 열하고 균열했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 이제 거북구가 터졌죠. 거북이 등이 어때요? 거북이 등이 터졌어요. 이렇게 터졌죠? 그래서 거북구도 되지만은 거북기도 되지만은 여기가 터졌다고 해서 터질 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벽이 갈라졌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는 이제 균열했다고 그래요. 자, 그래서 여기 찢어질 열도 해봤고, 사람이 벌려 쓴 것을 벌릴 열, 벌려 쓴 거죠? 여기 벌릴 열, 요 사람들을 본보기 삼아서 여기 차례대로 이렇게 쓰는 거죠? 여기 차례대로 쓴 것을 본보기 삼았다. 그래서 얘 이름이 본보기 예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문이라든가 예시라든가 그런 걸로 쓰입니다. 본보기 예. 그러니까 열에서 예로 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여기는 회의자고 요 나머지는 전부 형성자라고 봐야 되겠죠.
자, 여기 이제 죽을 사는 죽으면은 우리가 요 장사를 지내야 되겠죠. 그래서 장사 지낼 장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돌아가시면 거의 요즘에는 장례식장에서 이제 그 예를 이제 갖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죽으면, 네. 자, 여기 이제 두 손으로 들공이죠. 영구차나 이런 데 이제 실려서 장지로 가게 돼요. 장지 할 때도 장사, 죽을 사, 장이거든요. 그런데 두 손으로 여럿이 마주 잡듯이 이제 영구차에 이제 모시고 가서 장례를 이제 하게 되죠. 그러면은 여기 풀초는 이제 덮는 거예요. 물론 흙으로도 덮고 그 위에 이제 때를 입혀가지고 장례를 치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장사 지낼 장까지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쌀포가 나왔네요. 쌀포. 쌀포는 이제 팔로 이렇게 감싸주는 모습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감싸준다. 먹는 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감싸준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혼자서는 안 써요. 그러면은 이제 부스에서 음이 나오기는 했죠. 그래서 음이 하나 결정되고 그 다음부터 음이 계속되면은 이제 형성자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번에는 싸기는 쌌는데 무엇을 쌌을까? 자, 이것은 이제 뱀사죠. 뱀사. 자, 우리가 이제 뱀사로만 알면 안 되죠. 이것은 자식사예요. 자식사. 이제 만물의 영장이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예, 이것이 이제 생명의 대표예요. 뱀사는 생명의 대표다. 자, 그러면은 생명은 그 온기, 따뜻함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따뜻하게 이렇게 막아주려면은 이렇게 싸줘야 돼요. 쌀포. 이제 생기를 이제 감싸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포장 문화가 참 발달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또 낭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생명을, 생기를 보호하는 입장에서 포장 문화를 이제 하고 있어요. 그런 것은 그 생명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싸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부터는 이제 형성자가 되겠네요. 육달월이 들어가면은 우리 몸에 관련된 거라고 그랬죠. 몸에 관련된 거. 그러면은 이것이 이제 아가를 엄마 배 안에서 이렇게 싸주고 있는 거죠. 그것을 이제 세포도 되지만 태포도 되는 거예요. 세포도 우리 몸을 감싸고 있죠.
자, 다음에 요거는 이제 돌석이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이제 대포가 있죠? 그 예전에는 이제 돌로 이제 그 대포를 이제 쏘게 된 이제 동기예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대포포가 되겠어요. 다음에 이제 포자가 아주 많은데 또 이제 먹거리에 관련된 건 밥식이 들어가죠. 밥식변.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배가 이제 부른 거예요. 그래서 포만감이 있죠. 그래서 요거는 배부를 포예요. 배부를 포, 포만감. 또 뭐 여러 가지 이제 두루마기도 있고 물거품도 있고, 두루마기는 당연히 오디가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뭐 물거품 포 하면은 포말할 때는 삼수변이 이제 들어가겠죠. 자, 높은 급수가 결코 어렵지가 않아요. 지금 2급을 하고 있으니까 1급 할 때는 다시 한번 한자를 전체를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원리를 이제 지금 여기 2급, 3급에서 원리가 어느 정도 다 깨져야 됩니다. 자, 부수는 이미 다 터득이 되셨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 안을포, 안아준다 하는 것은 뭐로 안아주는 거예요? 손으로 안아줘야 되겠죠? 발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것이 안을포예요. 안을포. 자, 우리말에 이제 포옹이 있어요. 포옹. 자, 안을포도 있고 안을옹도 있어요. 포옹하다. 요거는 안을옹이니까 여기도 당연히 손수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런데 요 안을옹자는, 자, 요게 앞에서 배운 부수 높다. 머리두도 되지만은 이제 자연으로 보면은 높다라고 그랬죠. 산을 기준으로 볼 때 산 이상은 상당히 높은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새가 왔기 때문에 산을 이제 기준으로 했어요. 그럼 여기에 새는 당연히 높이 나르죠. 산 위도 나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것이 이제 높이 새가 나르는 거예요. 새추가 왔죠? 근데 이것이 뭐냐? 이것이 고오릅이에요. 고오릅. 자, 고오릅은 이렇게 온다고 그랬죠. 부수. 이것을 오른쪽에 온다고 해서 우부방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것을 이렇게 이쪽으로 뒤집은 거예요. 고오릅을 이렇게 뒤집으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고오릅을 이렇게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쪽 고을이 있는 거예요. 이쪽에 고을이 있고 강 건너에 또 다른 고을이 있겠죠. 자, 그러면은 자, 요것이 화할옹이에요. 돕는다. 돕기도 하고 화하기도 하는 거예요. 도우면은 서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화할옹, 도울옹.
자, 요 옹이 이렇게 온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고을에는 사람이 살아요, 안 살아요? 사람이 살죠, 당연히. 자, 요 고을 사람들은 필요한 이제 만물이 주변에 다 있지만은 좀 더 우리가 <laughs> 필요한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요 새한테 기원을 하는 거예요. 기원. 하늘에 기원을 하듯이 새에게. 그런데 어느 날 머루가 있었다. 머루나무가 이렇게 알갱이가 포도보다는 아주 작아요. 그런데 이게 알이 좀 이렇게 큼지막하면 좋겠다. 그런 큰 이제 열매가 있으면은 몇 알만 <laughs> 먹어도 배부를 텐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런데 어느 날 요 새가 요쪽에 포도를 먹고 여기 씨를 여기다가 물어다 준 거예요. 뭐 똥을 쌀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정말 포도나무가 크게 열려가지고 포도가 이제 주렁주렁 이렇게 열리게 된 거죠. 그러면은 우주와 자연과 사람이 원하는 것이 하나로 화해졌다고 생각을 해보겠어요. 그래서 이게 화해지듯이 자연과 내가 하늘과 하나 일치가 됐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서로 포옹을 하면은 서로 안아주잖아요. 그러면 서로 화해진 거예요. 지내다가도 서로 의견이 안 맞거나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서로 등을 돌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서로 빨리 화해를 해야 되겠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포옹을 하는 거예요. 포옹. 예. 엄마가 아침에 유치원 갈 때도 포옹을 해줘요. 저녁에 들어가면은 잠자리에 또 엄마 아빠가 와가지고 꼭 안아줘요. 포옹을 해주셔요. 그러면은 풀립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포옹을 많이 할수록 서로 화해가 잘 되는 거예요. 뭐 어떤 이제 학생은 포옹이 영어냐고 하는데 <laughs> 영어는 아니에요. 한자어예요. 한자어. 자, 그래서 요거는 아늘포. 요거 자체가 생명을, 생기를 불어넣어준다. 생기. 생기가 있다. 예. 비슷한 한자. 자, 요런 거는 이제 쌀포에다가 점이 하나 나왔는데, 요런 것은 예, 이렇게 그릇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국이 작이라고 그래요. 이제 조그만 잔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는 뭔가가 여기에 물체를 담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여기에다가 뭐를 넣었어요? 술류죠? 그러니까 술을 이렇게 담으면은 술잔이 되는 거죠. 술잔 자. 그리고 동사로는 이제 따른다. 따를 작이에요.
그리고 잔을 이렇게 따를 때 또 잘 헤아려 봐야 되겠죠? 헤아릴 자. 예, 잘 보고 잘 따는 거. 그래서 술을 이제 한 잔, 두 잔 권하잖아요. 1작, 2작 이렇게 하고, 또 술 따르는, 서로 따라서 마시는 걸 대작을 한다고 그래요. 마주 앉아가지고. 자, 그 다음에 또 술을 따라주시는 전문 일을 하시는 분을 이제 작부라고도 하죠. 그래서 여기 이제 따를 작, 헤아릴 작이에요. 근데 우리 말에 이제 짐작을 한다고 그래요. 짐작. 짐작은 이것이 이제 깊을심, 이제 또 매우심이거든요. 예, 아주 깊은 그 일치하는 그 시점을 말하는 거예요. 음양이 일치하는 이 시점. 여기 달감, 달감 플러스 여기 짝필이거든요. 짝과 음양을 이뤄가지고 어떤 경지에 들어간 상태를 이제 깊을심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자, 요것이 이제 헤아릴 짐, 짐작할 짐이거든요. 어떤 이제 요것도 말두니까 그릇이잖아요. 그릇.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것도 그릇, 요것도 그릇, 술잔 그릇이죠. 그 잔이 이제 사람에 따라서 이제 네 사람이면은 네 사람의 잔이 이렇게 있고, 다섯 사람이면 다섯 사람의 잔이 있죠. 예를 들어서 이제 차를 비유를 하면은 주발에 차가 이만큼 있는데 요 다섯 잔을 따라주려면은 이것을 잘 나눠야 되겠죠. 헤아려서. 이걸 찰랑찰랑 담아야 될지 여기 반만 담아야 될지 짐작을 해야 돼요. 짐작. 잘 헤아려서 분배를 하는 것을 짐작이라고 그래요. 짐작. 그런데 또 우리가 차를 마시거나 술을 마시면서 수작을 떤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것은 이제 이거는 술에 관련된 거, 잔을 돌리는 거예요. 이거는 잔 돌릴 수거든요. 수작 부린다, 수작 떤다 그러죠. 저 사람이 관심이 있는가 없는가 어떤 일에 대해서 수작 걸지 마, 수작 떤다, 막 이런 걸로 쓰이죠. 실제로는 서로 가늠을 해보는 거예요. 술 문화나 이렇게 차 문화에서 이런 이제 잔으로 오고 가면서 서로 짐작을 하는 거죠. 처음부터 우리가 상대의 마음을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럴 때 이런 이제 나눔을 해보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요거는 햇빛이죠? 해일이니까 햇빛이 있는데 요 햇살이 정확하게 여기 와가지고 맞히는 거예요. 맞히는 거. 그래서 이것이 맞힐 적이에요. 또 과녁적이에요. 과녁을 맞춰야 되죠? 이렇게 세워졌다면은 과녁을 정확히 이렇게 맞추는 거. 맞힐적, 과녁적이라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이제 접미사로도 쓰죠. 민주적이다. 뭐 이렇게 할 때는 이제 접미사적으로 쓴 거예요. 과녁적이나 맞힐적으로 쓸 때는 이제 적중했다. 이것도 맞힐 중이 되겠죠. 가운데 중도 되지만, 예. 그래서 맞힐적, 과녁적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실사를 넣었어요. 실사. 이제 실사를 넣으면은 이것은 이제 손과 손에 이제 고리를 이렇게 해서 찜하고 약속을 하죠. 그래서 맺을 약이에요. 사람은 이제 믿음이 으뜸이에요. 그래서 약속을 이제 잘 지키는 사람, 그런 사람은 이제 신뢰감이 높아지죠. 그래서 약속할 때 맺을 약이에요. 다음에 또 이제 약혼식을 하게 되죠. 그리고 계약을 맺고 새끼손가락 걸고 이렇게 딱 맞추듯이 이제 맺어주는 거, 그렇듯이 실로 맺어준다 해서 맺을 약까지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정말 우리가 살면서 약속을 잘 해야 된다는 한자어도 생각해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네.